<laughs>
한 대 딱 쳤어요.
기호 형 저쪽에 쏘는 거 보이죠?
저게 노란색이 이제
어, 그거 두 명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노란색이 털리는 순간 감염되는 거였어요.
죽여버려.
이게 노란색이 털리는 순간.
그죠?
노란색만 빠지면 감염돼요. 야, 십일 번이야.
왜 안 맞냐, 이거?
존, 존나 안 맞죠? <laughs> 쟤,
저 뒤에 가운데 있는 애 쏴요, 가운데. 걔가 제일 킬러가. 엎드려 있는 애. 회복한다, 엎드려 있는 애.
진짜 딴 데로
회복하지 마! 나이스!
쟤 몰라.
무적에 다 던지고 구석 끝에
<laughs>
어, 쟤들이 마지막이에요. 기호 형, 걔들 다 쏴.
L G G G 다리 러프.
기호 형, 걔들이 마지막이야.
쟤 다 죽이면 이겨. 일 등이야. <laughs> 한 명, 한 명.
몰라, 몰라, 몰라.
아, 에임. <laughs> 에임.
이제 구하는 거 기다려, 구하는 거 기다려. 쏘지 말고, 쏘지 말고. 구하는 거 기다려.
아, 한 명 남았는데 죽여야지, 바로.
아니, 아니요. 에임으로 보니까 안 돼.
에.
끝.
됐다.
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아니, 네 명이나.